네, 유튜브에 새 채널을 만드실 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는데요. 본인의 계정을 선택을 하시고 채널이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여기 위쪽에 채널 만들기를 누르시면 되세요. 채널 만들기 누르면 이렇게 본인의 이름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예 채널 자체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채널이 새로 생성이 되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내 채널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채널 자체가 없을 경우에는 채널 만들기를 눌러서 내 채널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만약에 다른 채널을 또 만드시고 싶으시잖아요. 그럼 아래쪽에 계정 전환을 누르시면 모든 채널 보기라고 나와요. 거기서 이동을 하시면 여기서 새로운 채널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자체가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해서요. 그럴 경우에는 자, 요 상태, 유튜브에서 제일 처음 들어온 상태에서 여기 내 채널 말고 계정 전환으로 들어갔을 때 나오는 모든 채널 보기가 안 나온 경우에는 이 왼쪽에서 하단에 내려가시면은 설정이라고 나옵니다. 설정을 누르시면 여기 요 화면이 나오고 새 채널 만들기 이거를 클릭하시면 새로운 채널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